기본정석 수학상 일 단원 다항식의 연산, 이제 곱셈 공식 해볼 건데, 정리를 해볼 건데, 자, 기본 공식 여기 열 개 있죠. 얘들은 기본적으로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뭐 유도하는 과정은 본인이 한 번씩 해보면 되잖아요. 해보고 이제 외우는 게 중요한 겁니다. 얘들을 싹 다 기억하고 있어야 되고, 여기에서 한 가지 더 볼 게 무엇이냐, 여기 안에 들어있는 얘 있죠. 얘를 변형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뭐 나중에 인수분해랑 관련해 가지고도 문제가 나올 거고, 이제 길이로 생각을 해서 어 이제 삼각형이 어떤 모양인지 그런 거 판단할 때도 요 식이 자주 등장할 거예요. 자, 그래서 얘를 한 번만 정리를 해보면, 여기에다가 정리를 해볼게요. 이 식을 두 배를 했습니다. 이에이 제곱 플러스 이비의 제곱 플러스 이씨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비에 마이너스 이비씨에 마이너스 이씨에이다. 그래서 얘를 어, 처음 식이랑 똑같이 맞, 맞춰주려면 이분의 일 다시 곱해야 되겠죠. 이분의 일 밖에 있고, 에이제곱이 두 개 있으니까 하나만 내리고 오고 마이너스 이에이비고 플러스 비제곱이다. 요거 하나씩 하나씩 썼죠. 그리고 비제곱 하나 쓰고 마이너스 이비씨고 플러스 씨제곱이다. 요것도 하나씩 썼고 비씨 하나씩 썼고 남은 거 씨제곱 마이너스 이씨에이에 플러스 에이제곱이다. 자, 전체적으로 요렇게 되겠죠. 그리고 얘들이 가, 다 무엇이냐? 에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이고 비 마이너스 씨의 제곱이고 씨 마이너스 에이 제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얘가 뭐 영이라고 보통 많이 주어집니다. 그러면은 A랑 B랑 C가 다 같다. 이런 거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한 장 뒤로 넘어가서 곱셈 공식 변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 제곱일 때, 제곱일 때 뭐가 주어지냐? 합이랑 곱 또는 차랑 곱이 주어지면은 이렇게 정리하는 거 알고 있죠. 당연히 중, 중학교 과정에서 했으니까 A 대신에 X라고 쓰고 B 대신에 X분의 일이라고 써도 똑같이 성립을 하겠죠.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이고 빼기 이가 될 거고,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이고 플러스 이로 바꾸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되겠고, 자, 우리 세 개짜리도 배웠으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이에 에이비, 비씨, 씨에이고, 자, 얘는 어디서 자주 나오냐 하면은 요거의 의미는 어, 직육면체의 대각선 있죠. 대각선. 대각선의 제곱이죠. 제곱이고, 자, 얘, 얘를 보통 뭐로 주냐? 변의 길이 합, 모든 변의 길이의 합으로 주고, 얘 자체가 뭡니까? 직육면체 겉넓이죠.
이런 식으로 많이 문제가 나오죠. 곱셈 공식 활용으로. 자, 이것도 기억해 주시고 다음 세제곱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제곱 기본적인 공식 이렇게 있죠. 풀마풀이라고 했고 마풀마라고 정리를 해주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고, 어, 얘도 똑같이 x 세제곱 플러스 x 세제곱분의 일로 나타내고 x 플러스 x분의 일의 세제곱에 빼기 삼 곱하기 x 플러스 x분의 일로 나타낼 수가 있죠. 얘가 x 세제곱 빼기 x 세제곱분의 일이고 x 어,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세제곱에 플러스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다. 똑같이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이런 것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 공간이 여기 있죠. 자, x의 네 제곱 플러스 y 네 제곱은 어떤 식으로 변형해주면 좋을까? 얘는 x제곱을 하나의 문자로 두고 x제곱의 제곱이고 플러스 y제곱의 제곱으로 바꾸면 되고, 얘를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전체 제곱에서 빼기 이엑스제곱 y제곱 요렇게 해주면 되겠죠. 짝수는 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뭐 육 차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x 육 제곱 플러스 y 육 제곱이다. 얘는 x 세제곱의 제곱으로 보고 y 세제곱의 제곱으로 보고, 그래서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의 제곱에서 빼기 이엑스 세제곱 y 세제곱 요렇게 해줘도 되고, 또는 우리 삼 차도 배웠으니까 x제곱의 세제곱 플러스 y제곱의 세제곱 그리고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세제곱 빼기 삼 엑스제곱 y제곱 x제곱 플러스 y제곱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결과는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짝수차들을 이렇게 바꿔주면 되고 홀수차를 한번 해볼게요. 홀수차. 자, x 오 제곱 플러스 y 오 제곱, 요거는 이제 책에 많이 이제 뭐 유형서에 많이 나와 있죠. 그래서 얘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이죠. 자, 지수가 오가 되게 일, 사로 하는 것보다는 이, 삼으로 보통 많이 해주겠죠. 문제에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먼저 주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삼 차가 먼저 주어질 수도 있잖아요. 자, 그리고 이때 뺀다. 그리고 엑스와이의 전체의 지수가 이랑 삼 중에서 작은 거, 그리고 x 플러스 y가 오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엑스 칠 제곱으로 한번 활용을 해보면은 y 칠 제곱이겠죠. 그래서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 x 네 제곱 플러스 y 네 제곱이고 빼기 엑스와이의 삼이랑 사 중에서 작은 거, 그리고 x 플러스 y로 정리를 해두면 되겠네요. 자, 다음 x 오 제곱 마이너스 오 제곱, 얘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x 세제곱 빼기 y 세제곱에 마이너스 엑스와이의 제곱에 x 마이너스 y, 뭐 이런 식으로도 변형을 할 수 있습니다. 요거 전개하면은 뭐가 나옵니까? y제곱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y 세제곱, 얘가 사라져야 되기 때문에 음, 요게 전개하면은 마이너스 x 세제곱 y제곱이죠. 그리고 플러스 x y의 세제곱, 뭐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 이제 네 제곱 있죠. 그리고 세 개짜리 어, a 네 제곱 플러스 b 네 제곱 플러스 c 네 제곱. 자, 얘를 구하려면은 어, 요거 a제곱을 하나의 문자로 보는 겁니다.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의 전체의 제곱이고 빼기 이의 a제곱 b제곱 b제곱 c제곱 c제곱 a제곱 이렇게 변형을 하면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얘를 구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a제곱 b제곱 b제곱 c제곱 아, a제곱 b제곱 b제곱 c제곱 그리고 c제곱 a제곱. 자, 요런 식으로 얘를 구하기 위해서는 ab, bc, ca 이 전체 제곱에서 빼기 이 에이비씨의 a 더하기 b 더하기 c 얘까지 정리를 해야 됩니다. 얘까지 할 수 있어야 되네요. 그래서 어, 얘를 구하라고 나오면은 얘부터 먼저 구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도 있죠. A 더하기 B 곱하기 B 더하기 C 곱하기 C 더하기 A. 얘는 어, A 더하기 B 더하기 C 곱하기 에이비, 비씨, 씨에이 마이너스 에이비씨 이런 식으로 되는데, 자, 왜 이렇게 되냐? 만약에 합이 뭐 P라고 이렇게 주어진다고 했을 때 어, 얘는 A 더하기 B는 P 마이너스 C로 나타낼 수가 있고, 그리고 P 마이너스 A, P 마이너스 뭐 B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얘를 전개를 하면 P 세제곱 빼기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P제곱 그리고 에이비, 비씨, 씨에이의 P 마이너스 에이비씨 이렇게 됩니다. 자, 문제에서 뭐 에이비, 비씨, 씨에이가 뭐 Q라고 주어질 거고 에이비씨 얘가 R이라고 주어지면 이렇게 되겠죠. 얘가 항상 사라집니다. 이런 식으로 사라지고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얘. 그래서 요거 P가 뭐였냐? A 더하기 B 더하기 C였죠. 그래서 P 곱하기 Q 마이너스 R이다. 요거까지 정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연습 문제 십오 번. X 플러스 Y는 일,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 십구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 이 네 개가 있는데 첫 번째 엑스와이부터 구해주랍니다. 이렇게 되겠죠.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은 X 플러스 Y의 세제곱에서 빼기 삼 엑스와이고 X 플러스 Y가 될 겁니다. 얘가 십구죠? 얘가 일이고 빼기 삼 엑스와이다. 얘가 얼마 돼야 되냐? 마이너스 육이다. 얘는 마이너스 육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번 구할 수 있겠네요. 이 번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이고 x 플러스 y의 제곱에서 빼기 이 엑스와이다. 일이고 플러스 십이가 될 거니까 십삼이다. 이렇게 되겠죠. 얘는 십삼이다. 자, 이제 삼 번 구하려면 아까 전에 뭐라고 했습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제곱이고 빼기 이엑스제곱 y제곱이었다. 그래서 여기 십삼이었죠. 십삼의 제곱에서 빼기 얼마? x 곱하기 y가 마이너스 육이었으니까 칠십이가 되면 되겠네요. 백육십구 빼기 칠십이. 그래서 구십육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x 오제곱 플러스 y 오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곱하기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에 빼기 xy의 제곱 x 플러스 y라고 했죠. 이렇게. 그러면 얘가 십삼이었고 세제곱은 문제에서 십구였고 빼기 그리고 어, 삼십육 곱하기 x 플러스 y가 일이었죠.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되겠죠. 얘는. 자, 십삼 곱하기 십구가 얼마냐? 십삼 곱하기 십구는 백십칠, 십삼, 이백사십칠이고 요거 삼십육을 빼면은 이백십일이 되겠죠. 자, 십육 번 어, m세제곱 플러스 n세제곱의 값을 구하라. 얘를 변형하면은 m 더하기 n의 세제곱 빼기 삼 엠 곱하기 n의 m 더하기 n, 얘를 이용해서 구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m 더하기 n부터 한번 구해보죠. 두 식을 더하면 ax, by, bx, ay가 될 거고 어, x로 묶어서 a 플러스 b, y로 묶어서 a 플러스 b니까 x 플러스 y 곱하기 a 플러스 b가 될 거고 마이너스 삼이랑 사니까 마이너스 십이가 됩니다. 자, 이제 m 곱하기 n을 구해볼게요. ax 플러스 by, bx 플러스 ay고 에이비의 x제곱, a제곱 xy, b제곱 xy, 에이비의 y제곱이다. 에이비로 묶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이고 엑스와이로 묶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겠죠. 자, 얘를 간단히 해보면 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x 플러스 y제곱에서 빼기 이엑스와이고 얘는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빼기 이에이비가 될 겁니다. 그래서 요거 구에서 삼, 삼은 구에서 빼기 이니까 칠이죠. 칠, 삼, 이십일. 얘가 이십일이고 엑스와이가 지금 일이니까 얘만 구하면 되겠네요. 사, 사, 십육에서 마이너스 육이니까 십이다. 그래서 삼십일이죠. 자, 이제 여기 대입하면 됩니다. M 더하기 n은 마이너스 십이였죠. 마이너스 십이의 세제곱 빼기 삼 곱하기 삼십일 곱하기 마이너스 십이. 얘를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육백십이가 나오겠습니다. 연습 문제 십팔 번, 십구 번 요거 보고 일 단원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연습 문제 십팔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팔인 어, 사분 원 오에이비 내부의 넓이가 십팔인 직사각형이 있다. 그러면은 이 오씨의 길이를 x라고 두고 오이의 길이를 y라고 두면은 x 곱하기 y가 얼마다? 십팔이다. 뭐 이렇게 되겠죠. 십팔이고 어 그러면은 반지름의 길이가 팔이라고 했으니까 이 대각선이죠. 얘도 팔이겠죠. 그래서 요만큼 길이도 똑같이 팔이 됩니다. 팔이 되고 어 그랬을 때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합을 모두 구하라 했네요. 그러면은 요 반지름 팔이니까 요 부분이 얼마냐 하면은 팔 마이너스 y다. 이 부분이 얼마냐 하면은 팔 마이너스 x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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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결국은 이십사 마이너스 x 플러스 y다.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해야 되겠네요. 자, 그러고 보니까 요 대각선 길이가 팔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하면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육십사일 거다. 그리고 x 곱하기 y가 십팔이다. 얘를 이용을 해서 x 플러스 y를 구할 수가 있겠죠. 두 배를 하고 보면 두 배 하면 삼십육이죠. 합해보면은 x 플러스 y의 제곱이 될 거고 얘가 백입니다. 그러면 x 플러스 y는 십이 되겠죠. 그래서 십사가 되겠습니다. 십구 번 대각선 길이가 십사이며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이 팔십팔일 때, 아까 이야기한 거죠. 자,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이 팔십팔이다. 이런 직육면체가 있다고 했을 때 가로 x, 세로 y, 높이 z라고 하면 이 대각선이 뭐가 되냐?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의 제곱이고 얘가 십사의 제곱이 되겠죠. 근호 있으니까. 그리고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이 팔십팔이다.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팔십팔이 아니고 나누기 얼마? 사를 해야 되겠죠. 네 개씩 있으니까. 그러면 얘가 이십이다. 얘를 이용해서 겉넓이, 겉넓이 뭐라 했습니까? 이 엑스와이, 와이제트, 제트엑스가 되겠죠. 엑스와이, 와이제트, 제트엑스 두 개씩. 자, 그러면 얘들 둘이 합한 게 얘의 제곱이다. 그러면 이십이의 제곱이랑 십사의 제곱 더하기 이의 엑스와이, 와이제트, 제트엑스다. 그러면 요거 요거 빼면 되겠죠. 이십이의 제곱 빼기 십사의 제곱이다. 이십이 더하기 십사 곱하기 이십이 빼기 십사 하면 되겠죠. 삼십육이고 곱하기 어, 팔이니까 육, 팔에 사십팔, 이백팔십팔이 되겠습니다.